네, 지구촌에서 일어난 재미있고 놀라운 영상을 소개해드리는 지구촌 화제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자유자재로 변신하는 트랜스포머 가구, 또 한때는 대스타였던 아역스타의 안타까운 현재의 모습, 그리고 한국말을 하는 외국 어린이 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김은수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보통 가구하면 무겁고 투박하고 또 오랫동안 변하지 않는 걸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네.
첫 번째 영상이 이 자유자재로 변신하는 가구라고요. 어떻게 변신하나요?
네, 요즘 좁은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일명 트랜스포머 가구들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여자의 변신만 무죄가 아니라 가구의 변신도 이런 변신이라면 환영할 만합니다. 함께 보시죠. 거실 탁자를 이렇게 소파 가까이 옮겨서 책상처럼 쓸 수도 있고요. 또 낮은 탁자는 이렇게 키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장식장처럼 보이는 이것, 의자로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다리를 접으면 장식장의 문이 되고 또 책장을 돌리면 침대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2층 침대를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가구들을 잘 활용한다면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넓게 쓸 수가 있겠죠?
네, 정말 <laughs> 대단한데요.
네.
공간이 좁은 곳에서 사용하면 정말 다용도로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 영상은 안타까운 아역 스타들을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어릴 때부터 연예계 활동을 시작한 아역 스타들, 어른이 돼서도 빛을 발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릴 때보다 못한 모습으로도 안타까움을 더하기도 하는데요.
네.
누가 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네, 먼저 인기 아이돌 가수 저스틴 비버인데요. 노출과 마약 논란 등 구설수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나 홀로 집에 시리즈를 찍으며 많은 인기를 끌었던 맥컬린 컬킨, 마약 복용과 노화된 외모로 실망을 안겼습니다. 배우 겸 가수 린제이 로한, 촉망받는 유망주지만 지금은 할리우드 스캔들 메이커에다가 금전적인 어려움까지 겪고 있습니다. 브리트니 스피어스인데요. 삭발로 팬들로 깜짝 놀라게 하는 등 유명세만큼이나 구설수에도 올랐습니다. 또 터미네이터 2를 통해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았던 에드워드 펄롱, 동거녀 폭행 혐의로 6개월 동안 감옥 신세를 겪기도 했습니다. 또 12개 국가에서 골든디스크의 영예를 안았던 아론 카터, 하지만 마약과 각종 스캔들로 이미지가 실추됐고요. 영화 트랜스포머의 주인공 샤이아 라보프, 최근 작품을 위해서 삭발한 모습인데요. 급노화된 모습입니다. 또 너무나도 유명한 고 마이클 잭슨이죠. 잭슨 5 시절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잦은 성형수술로 많은 고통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네. 정말 저 어렸을 때 이 맥컬리 컬킨, 린제이 로한 정말 인기가 많고 귀여웠던 배우였는데 현재 모습은 좀 그렇지 못한 것 같아 아쉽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철저한 자기관리가 필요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또 다음 영상은 자전거를 타는 외국 아이들 영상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자전거를 타는 귀여운 아이들이 누리꾼들 사이에서 인기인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직접 보시죠.
저거는 은빈이 거니까 은빈이가 좀 간식.
남자아이가 자전거를 타고 있고 여자아이가 옆에서 거들어주고 있는데요.
그치?
아이들이 뭐라고 하는지 잘 들어보죠.
그럼 이거 자는 거 해? 아니야, 나 이거 이거
우리말을 하죠.
그러네요.
네, 처음에는 한국어 더빙을 한 것이 아닌가 했는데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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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안 돼.
귀여운 아이들이 우리말을 자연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부모 중에 한쪽이 한국인이거나 우리나라에서 태어나 자연스럽게 우리말을 배운 것 같은데요.
내려봐봐. 내가 이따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주고 너가 해.
귀여운 외모에 말까지 잘하니까 더 친근감이 느껴집니다.
잘해, 잘해. 저거는 은빈이 거니까 은빈이가.
아니, 한국말을 너무 잘하는데 제가 처음엔 잘못 들었는 줄 알았어요.
네.
이렇게 <laughs> 외국 아이들이 우리말 쓰는 모습 정말 보기 좋은 것 같고 놀랍습니다.
<laughs> 네.
네, 또 다음은 괴물 달걀이 등장한다고요?
네. 얼마 전 중국에서 괴물 달걀이 발견돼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왜 괴물 달걀이라고 불리는 걸까요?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보통의 달걀 두 개를 합친 것만큼 큰 왕달걀입니다. 깨뜨려 봤더니 노른자 두 개가 나오는데요. 네, 노른자 두 개가 보이죠? 이게 다가 아닙니다.
네.
평범해 보이는 달걀 하나가 또 들어있었습니다. 이 달걀에서는 네, 지금 깨뜨리고 있는데요. 이 달걀에서는 노른자가 나옵니다. 달걀 속에 달걀이 들어있거나 달걀 속에 쌍란이 들어있는 경우는 가끔 볼 수가 있지만 이 두 가지 경우가 한꺼번에 다 들어있는 경우는 드물어서 전 세계 누리꾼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네. 사실 드물지만 달걀을 깨뜨렸을 때 쌍란이 나오면 뭔가 복권 당첨된 것처럼 기분이 좋고 신기했었는데 이번 영상은 정말 놀라운 <laughs> 그런 일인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이제 마지막 영상이군요. 이 터지는 풍선을 순간 포착했더니 예술 작품이 나왔다고요.
네, 맞습니다. 찰나에 벌어지는 현상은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어도 금방 사라지기 때문에 잘 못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한 사진작가가 물풍선이 터지는 찰나의 순간을 포착해서 예술작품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네.
네, 물풍선이 터지는 순간 모자를 씌워놓으니 마치 사람 얼굴 같죠? 이번에는 선글라스를 쓴 사람의 모습입니다. 울룩불룩한 근육에 맞아 터진 것 같기도 하고 팔에 유리병을 얹어놓은 것 같기도 한데요. 마치 손으로 유리병을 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또 유리병 속에 담기기 직전에 터진 순간을 포착을 했습니다. 얼굴 옆에서 물풍선이 터지는 순간을 포착을 했는데 표정에 미동도 없어 마치 다른 세계를 보는 것 같습니다. 흔히 볼 수 있는 물풍선으로 이런 작품들을 만들어내다니 역시 예술은 평범함을 거부하는 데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 터지는 물풍선으로 다양한 또 화면을 연출할 수가 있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지구촌 화제의 소식 김문수 리포터와 함께 지금까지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